안녕하세요. 부업 CEO입니다. 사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진짜 이유는요. 제가 부업으로 50만 원 정도를 벌기 시작하면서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저에게 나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알려줄 수 있어? 라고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친구인데 같이 벌면 좋지, 당연히 알려줄 수 있지 라고 했습니다. 근데 그 친구가 지금 이사를 가서 지방에 살고 있는데 무엇을 알려주려면 전화로 해야 되는 거예요. 요즘 코로나 시국으로 만나기도 쉽지 않잖아요. 또 물리적인 거리가 있기 때문에 더 못 만나게 되니까 전화로 모든 것들을 알려주기 시작을 했어요. 알려주고 이 친구가 수행을 하다가 또 막히는 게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전화가 오고 그럼 또 알려주고 이런 방식으로 알려줬었는데요. 이게 전화로 하다 보니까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무엇을 하나 하려면 컴퓨터 켜봐, 어디 봐봐, 뭐 보이니? 이런 식으로 알려줘야 되니까 시간 할애가 너무 많이 되게 되고 제가 업무를 하다가 그게 딱딱 끊기게 되더라고요. 그러던 중에 또 제 지인 한 분이 나도 좀 하고 싶은데 알려줄 수 있겠니? 라고 하시는 거예요. 또 이렇게 하나하나 1대1로 알려주다 보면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알려달라고 하는 제 친구나 지인이 더 늘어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렇다고 아우 나 시간 없으니까 안 돼, 네가 좀 알아서 할래? 이렇게 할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초보 때는 막히는 것들이 거의 다 비슷하고 수행해야 되는 부분들도 비슷비슷하고 알고 싶어 하는 궁금증도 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다 같이 볼 수 있는 교육 자료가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. 이것을 영상으로 좀 남겨놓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기에 오셨다는 거는 완전 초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제 처음 목적에 맞게 저는 아주 천천히 차근차근 하나하나 알려드릴 계획이고요. 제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데 반나절이 걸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 이유가 영상을 하나 딱 찾아서 그것을 보고 따라하고 있는데 그분들 생각으로는 그게 너무 간단한 부분이어서 그냥 생략한 것일 수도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 부분을 생략하지 않은 다른 영상을 찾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거기서도 여기는 또 이 부분이 생략됐네? 그러면 더 다른 <laughs> 영상을 찾게 됩니다. 그래서 하나의 무언가를 수행하기 위해서 영상을 정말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찾아서 됐었고 시간도 그러니까 당연히 오래 걸리겠죠. 왜 초보 때는 버튼 하나도 잘못 누르면 너무 겁이 나잖아요. 이것을 내가 잘못 눌렀을 때 다시 되돌리려면 이게 너무 힘든 거 아니야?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 조심스러웠기 때문에 여기 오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러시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사업자 등록하는 것부터 판매까지의 스텝을 제 채널 하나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귀한 시간 내셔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